진짜 이거 다 치우느라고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. 드디어 이사를 간다니. 정들었던 나의 집아. 착잡.
새 집이니까 좋긴 좋나?
응.
방도 뜨시자.
이제 아빠도 가고 본격적으로 이 짐을 정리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다 할 수 있을지 너무 걱정이 됩니다. 여러분, 지금 2시부터 지금이 7시인데 5시간 동안 열심히 쉬지 않고 해서 이제 드디어 바닥이 보입니다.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해진 거 보이시죠? 하지만 이렇게 짐을 풀었는데도 여기 지금 짐이 더 있어요. 이제 바닥을 한번 쓸딱 한번 싹 하고 이거 러그랑 테이블이랑 전신거울이랑 소파를 좀 깔아보도록 할게요. 이게 그 거실에 까는 러그인데 타일카페트라 해야 되나? 요즘 이런 게 유행이잖아요. 이렇게 이게 50cm거든요. 가로 50, 세로 50 이런 정사각형인데 이거를 여기 지금 이 복층 1층에 다 깔 거예요. 이거 8개랑 여기 16개가 더 있거든요. 그래서 총 얼마지? 16. 총 24장인데 이 24장으로 깔 수 있을지는 깔아봐야 알 것 같아요. 그리고 모자라면 더 추가로 시켜야 될 것 같아서 우선 여기라도 조금 깔아보려고 합니다.
지금 이게 24개를 다 깐 상황이거든요. 근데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조금 모자라요. 여기 이런 데랑, 그리고 저는 한 요 정도 딱 요 선까지 깔 예정이거든요. 한 8장 정도를 추가 구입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결이 있거든요. 저는 이렇게 세로로 지금 결을 다 맞춰놨어요. 이게 선을 맞춰서 이 줄 그대로 가위로 자르는 게 가장 깔끔하게 자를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 부분이 제가 처음에 칼로 잘랐던 부분인데 칼로 하니까 되게 삐뚤삐뚤 안 예쁘게 되더라고요. 더 부스러기도 많이 생기고, 그래서 저는 가위로 이 결 따라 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엥? 에? 오씨. 아씨. 오, 오.
오늘 이제 대충 이사가 마무리돼가지고 큰 가구들만 정리를 했거든요. 이거 타일 더 사서 붙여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약간 자잘한 소품들이나 생필품들을 좀 더 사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마무리되면 룸투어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아까 짜장면 먹고 밥을 못 먹어가지고 지금 조금 출출해가지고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자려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침대 옆에 협탁에 올려둘 조명을 만들려고 이렇게 재료를 사왔어요. 원래는 새로 사려고 했거든요. 근데 유튜브에서 우연히 이 조명 만들기 영상을 보게 된 거예요. 근데 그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금손은 아니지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재료를 사왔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우선 이 소켓의 빈 부분을 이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줄게요. 이렇게 이 빈 공간을 다 메꿔줬어요. 옆면에도 이렇게. 이제 이 지점토로 이 소켓 부분을 좀 감싸줄 거예요. 저는 이렇게 대충 완성을 했어요. 어떤가요? 이게 생각보다 일정한 간격으로 일정한 두께로 만드는 게 진짜 어렵더라고요. 이거를 이제 하루 이상 건조를 시킨 다음에 채색을 해줄 거예요.
이게 하루 정도 지난 지점토인데 예쁘게 잘 굳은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이 울퉁불퉁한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 사포로 살짝 갈아줄게요. 이제 대망의 색칠을 할 겁니다. 제가 원하던 색조합은 베이지색이랑 검은색 checkerboard였는데 이 베이지 색상을 만들기가 진짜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다 칠하고 보니까 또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또 이게 DIY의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. 이렇게 해서 말린 다음에 바니쉬를 칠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제가 조명을 완성했습니다. 불을 한번 켜볼게요. 이렇게 스위치를 딱 연결하면 오, 이렇게 조명이 켜집니다.
인문계인데 너네 인문계가
근데
너무 맛있겠다.
머리?
먹을게. 아니, 괜찮아.
뭘 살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었어.
Thank you.
그냥 뭐 다음 주에도.